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행복, 포기하긴 어렵겠죠. 큰맘 먹고 식단을 바꾼다 해도 평생 유지하는 건 훨씬 더 어렵고요. 이제 그렇게 무리하지 마세요. 채소 습관은 쉬워요. 먹던 식단 그대로 채소를 조금 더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 일상을 크게 바꾸지 않고 내 삶에 약간의 채소를 더하는 일. 지금부터 채소 습관을 시작해볼까요? 저는 먹고 싶은 걸 먹고 싶은 만큼 다 먹어요. 필요할 땐 외식도 하고 술도 마셔요. 하지만 뭔가 먹을 때마다 채소도 많이 먹습니다. 평범한 일상에 약간의 채소를 더하는 일을 한 거예요. 단지 그렇게 한 것뿐인데 무기력함과 피곤함이 사라졌고 입맛이 저절로 건강하게 바뀌었어요. 믿기 힘들겠지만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제 말에 공감하게 되실 거예요. 느슨한 채식 라이프. 뭐든지 급하면 탈이 납니다. 내일부터 당장 채소만 먹어야 살도 빠지고 효과가 있을 것 같은 마음속 조급함을 버리세요. 우리의 목표는 사흘, 한 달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실천할 수 있는 채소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것이니까요. 물은 목이 마를 때 마신다라는 생각부터 버리세요. 목이 마르지 않아도 수시로 마셔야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외출할 때 가방에 물을 넣고 다니세요. 가방에 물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밖에서 섭취하는 물의 양은 차이가 많이 난답니다. 퇴근길 또는 주말에 종종 마트나 시장에 가시나요? 의외로 그렇지 않은 분도 많더라고요. 내가 먹을 식재료를 구입하는 곳인데 마트나 시장에 가지 않는다면 식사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 걸까요? 네, 맞아요. 인스턴트 음식을 사 먹거나 배달 음식을 시키는 일이 잦다는 이야기겠죠. 그런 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휴대폰에 있는 배달 앱을 지우고 냉장고에 붙어있는 배달 책자를 과감히 버리세요. 그것만 해도 배달 음식 유혹에 빠지는 일이 확 줄어들 거예요. 더 단호하게 결심을 했다면 주방에 있는 라면과 통조림도 처분하세요. 그냥 버리기 아깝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고요. 마트에 갈 때는 채소 코너, 해산물 코너, 과일 코너 딱 이 세 군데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퇴근길에 마트에 들러 오늘 먹을 채소를 사는 것. 그게 바로 제가 추천드리는 건강한 마트 습관이랍니다. 채소 살 때 어떤 것들을 구입하시나요? 저는 채소의 재미를 느껴야 더 맛있게 꾸준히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사던 것만 사면 어느 순간 질리기도 하고 재미가 떨어지거든요. 이번 일주일 동안에는 지금까지 한 번도 사지 않았던 채소를 사보는 건 어떨까요? 마늘종은 비타민씨가 굉장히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 좋고 따뜻한 성질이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에게도 추천해요.
잘게 다져서 볶음밥에 넣으면 아삭해서 정말 잘 어울리고요. 가지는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나트륨 배출에 아주 좋아요. 그런데 가지 안 드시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씹을 때 물컹한 느낌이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가지를 구우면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물컹거리는 느낌이 완전히 사라지고 식감이 쫄깃해져요. 채소는 기름을 흡수하기 때문에 기름을 많이 두르면 그 많은 기름을 다 머금은 채소를 먹게 될 거예요. 저는 보통 초반엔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굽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 수분이 빠져나갔다 싶으면 물을 한 숟가락씩 끼얹어가면서 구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스팀 효과가 나기 때문에 촉촉하게 구워낼 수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참기름, 들기름 등을 살짝 둘러 향과 윤기를 내주는 거예요. 맛과 향이 확 살아나기 때문에 별도의 양념장이 없이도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외식할 때 나를 지켜주는 작은 습관들. 저녁 약속을 잡을 땐 이 메뉴로. 메뉴 선택권이 있다면 채소, 해산물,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고르는 걸 추천합니다. 샤브샤브, 샐러드, 두부 요리, 회, 꽃게, 찜, 조개구이 등이 좋아요. 채소를 많이 먹어서 나트륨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트륨 덩어리인 국물을 줄이는 것도 중요해요. 저는 배가 부르다고 느껴질 때 숟가락을 놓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배가 터질 것 같을 때까지 남김없이 다 먹는 편이었거든요. 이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남은 음식이 나에게 좋은 이유가 있는지를 생각해보는 거였어요. 전혀 도움되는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미련이 빨리 버려지더라고요. 소스, 단무지, 피클, 김치 등의 사이드 메뉴가 과다한 염분 섭취의 주범인 경우가 많아요. 아무리 신선한 채소와 건강식을 챙겨 먹어도 염분을 줄이지 않으면 몸속에 있는 염분이 빠져나가기도 전에 새로운 염분이 쌓일 거예요. 그러면 몸이 무겁고 붓기가 빠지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양념과 소스를 먹을 일이 생길 때 생채소를 갈아서 기존 소스에 섞거나 식초나 레몬즙으로 새콤함을 더하거나 허브를 가미해 향을 높여보세요. 신맛과 향이 강해지면 소금기가 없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또 소스를 음식에 붓지 말고 조금씩 찍어서 먹으면 섭취하는 양이 확연히 줄어들 거예요. 저는 예전에 밥배 따로 디저트배 따로라는 말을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이었어요. 밥을 먹고 나면 꼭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케이크, 초콜릿, 과자 같은 걸 찾았죠. 다이어트를 하거나 건강을 챙기고 싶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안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한 것들로 채우느냐인 것 같아요. 군것질하는 자신을 책망하거나 무작정 허기를 참지 말고 건강하고 맛있는 군것질에 대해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먹을수록 이로운 군것질도 분명 있으니까요. 무심코 뭔가를 집어먹고 싶을 때 그때가 바로 채소 찬스입니다. 채소 습관은 실천하기 어려운 커다란 목표 대신 일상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작은 방법들을 몸에 익히는 거예요. 익숙한 생활 방식을 굳이 바꾸려 하지 말고 내 삶의 사이클에 채소를 조금씩만 더 넣어보세요. 오늘은 왠지 치킨이 당기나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드세요. 대신 치킨무는 잠시 치워두고 양배추나 샐러드 채소를 곁들여 먹으면 어떨까요? 얼큰한 라면이 생각날 때도 자책하지 말고 드세요. 대신 냉장고 속 채소를 같이 넣어서 끓이는 거예요. 스프를 조금 덜 넣으면 더 좋고요. 겨우 그 정도로 도움이 되겠나 싶겠지만 결국 그렇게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 일 년을 이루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일 년 뒤 우리의 몸과 마음은 꽤 많이 달라져 있지 않을까요? 채소는 사자마자 모두 소비해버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양이 너무 많거나 여러 가지를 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보관이 필요하게 되죠. 그럴 때는 냉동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냉동 보관 요령을 잘 알아두면 그때그때 밑작업을 할 필요도 없이 바로 꺼내서 요리에 쓸 수 있어요. 가지, 연근, 마 등의 통채소는 요리하기 편하게 썰어서 보관하는 것이 좋아요. 해동하면 수분이 생겨서 썰기 힘들거든요. 어떤 요리에 넣을지 미리 생각해서 알맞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된장찌개에 넣을 애호박은 네모나게 하고 구워 먹을 애호박은 슬라이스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봉지에 뭉쳐서 보관하는 것보다 밀폐용기에 키친타월을 깔고 그 위에 잘 펼쳐서 냉동하면 좋습니다. 지그재그 모양으로 쌓으면 나중에 사용할 때 쉽게 분리가 되고 남은 걸 다시 보관할 수도 있어요. 주스용 과일과 채소는 껍질을 벗기고 큼직하게 썰어서 냉동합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얼음을 따로 넣지 않아도 시원한 주스를 바로 만들 수 있어요. Prep이란 바로 요리할 수 있는 상태로 재료 밑작업을 하는 거예요. 재료를 prep해서 보관하면 요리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 있죠. 요즘은 마트에 가도 카레 재료, 매운탕 재료처럼 채소와 재료를 손질한 키트가 많잖아요. 우리도 그런 식으로 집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죠. 바로 먹을 수 있는 병 샐러드. 샐러드는 바로 먹을 수 있게 모든 재료를 썰어서 유리병이나 밀폐용기에 담아두세요. 퇴근 후 간단하게 식사할 때 편리하고 외출할 때 휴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접시에 부어서 먹어도 되고 병째 들고 위에서부터 먹어도 좋아요. 드레싱까지 뿌려두고 싶다면 재료를 담기 전에 병의 맨 아래쪽에 부어주세요. 요리 재료를 한 곳에, 된장찌개 재료인 애호박, 두부, 감자, 양파를 알맞게 썰어 하나의 지퍼백에 담아놓는 거예요. 밀폐용기도 좋아요. 이름을 붙여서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나중에 우르르 쏟아서 요리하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볶음밥이나 죽재료도 다져서 보관해두세요. 채소 소믈리에 홍성란 저자의 채식은 어렵지만 채소 습관이라는 책이었어요. 채식을 막 마음먹고 책을 찾아보다가 어? 이렇게 느슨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채식은 힘들 거다라는 생각을 좀 이렇게 사라지게 해준 그런 책이었어요. 뭔가 중독될 때 뭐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 담배 끊으시면 군것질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약간 음식을 완전히 빼는 것보다 뭔가 더 건강하고 좋은 음식으로 바꾸는 거, 교체하는 걸 추천하시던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야채 먹는 양을 늘려가지고 더 접근하기 쉽게 하고 입맛도 서서히 계속 바뀌어 나가는 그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참 느슨하게 약간 읽으면서 마음이 편했던 게 라면도 먹고 싶으면 먹어라. 근데 이제 좋은 야채들, 약간 다른 것도 좀 넣어서 먹어라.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약간 작년에 헬스장을 다녔었는데 그때 무료로 피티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입하면 이렇게 공짜로 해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피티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라면 같은 거 먹어도 되는데 야채랑 다른 건강한 재료도 넣어서 같이 먹어라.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게 기억이 나요. 저는 헬스장을 가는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였어서 지금은 다니지 않는데 운동을 같이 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나를 관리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는 게 그때 무료로 한번 받아보니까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헬스장 가는 자체가 너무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혼자 운동하는 게 더 맞더라고요. 딱히 팀이 없어도 저는 공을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는데 좀 번거롭고 주변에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동네에. 근데 없어가지고 그냥 혼자 줄넘기 합니다. 줄넘기 하는 것도 좋아해서 이게 더 잘 맞더라고요. 재밌고. 야채, 그러니까 특히 가지 같은 거 물컹해서 싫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 제가 예전에 한때 또 채식에 빠졌을 때가 있는데 호주에는 이렇게 바베큐 기계가 공원에 많거든요. 예전에 친구랑 고기는 빼고 야채를 손질해서 가지랑 애호박이랑 파 이렇게 버섯 뭐 그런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공원에서 이제 바베큐 기계에다가 야채를 구워 먹은 적이 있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파를 구워 먹는 게 그렇게 맛있는지 저는 잘 몰랐고, 아닌가, 파전은 맛있으니까. 근데 파만 이렇게 정말 제대로 스테이크 굽듯이 해서 구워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게 그때 찍어 놓았던 사진들인데 되게 맛있게 생겼죠. 애호박이랑 대파는 정말 구워서 먹으면 최고인 것 같아요. 아스파라거스도. 가지도 사실 책에서는 기름을 별로 권하지 않았잖아요. 튀겨서 먹는 거. 전 가지 튀김도 좋아하거든요. 가지를 튀김옷을 살짝 입혀가지고 간장 소스를 부어서 먹으면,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채소 요리법은 뭔가요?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고 해먹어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다들 채소 습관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